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음성에 있는 미타사 왔습니다. 그 미타사로 지금 이제 쭉 들어가고 있으니까, 자, 지금부터 미타사로 출발하고 있습니다. 들어가면서 촬영하겠습니다. 자, 여기서 약 한 1.5km 정도 이제 들어가야, 거기 저 미타사라고 거기 그 나오는데요. 거기를 가면 이제 지장보살을 그 촬영하기 위해서 오늘 왔습니다. 왔으니까, 자, 저도 이제 여기는 처음 길이고요. 초행길이라서 그러네요. 여기 이제 들어가는 입구가 대단합니다. 자, 쭉 한번 들어가 보실까요? 예. 아, 저 앞에 보니까 이제 지장보살상이 있네요. 자, 쭉 들어가면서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아, 들어가는 경관이 아주 깨끗하고 아주 정리가 잘 되어 있습니다. 오늘은 상당히 날씨가 싸늘해요. 싸늘한데 지금 차 안이라서 뭐 그렇게 추운지는 모르겠습니다만 이제 밖에 나가면 좀 싸늘하지요. 이제 거의 다 왔는데 주차장에다가 차를 대고 여기서 영상으로 쭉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야, 여기 대단하네요. 자, 주차장에다 차를 대고 밑에서부터 올라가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차를 대고 여기서 이제 도보로 저 위에까지 지장보살상 있는 데까지 올라가는 방향으로 하겠습니다. 자, 경관이 뭐 겨울이라서 상당히 깔끔하고 깨끗해요. 뭐 어느 절이나 가도 마찬가지겠습니다만 정말 깨끗하게 되어 있네요.
소나무를 심어놔갖고 그렇게 앙상하게 안 보여요.
자, 예, 그렇죠. 아, 자, 잘 경관 한번 쭉 보실까요? 예. 예.
아주 굉장히 위험이 있어요. 아, 저기 거기 어디입니까? 천안에 가면은 자불상이 있는데, 자불상도 상당히 큰데 굉장히 높습니다. 자불상도 아마 거기 각원사, 천안 각원사에 가면은 자불상이 그것도 한 30 몇 메다가 되는데 위에 크기가 어마어마해요. 근데 여기도 이제 여기 오니까 지장보살상이 상당히 큽니다. 커가지고 이제 스님이 한쪽에 이제 청소하시고 계시네요. 아, 이 연못을 잘 만들어 놨죠.
아, 저수지.
아, 환상적입니다. 아, 잘 만들어 놓고, 예.
나물 봐. 되게 깔끔하게.
아, 정말 좋아요. 아, 이거 대단합니다. 여기, 아, 정말 굉장해요. 이제 이쪽으로 가면은, 다원이 있고요. 다원 찻집이, 아, 여기가 찻집도 있고, 아, 여기가 참 좋습니다. 한번 자, 이쪽으로 해서 올라가야 되는지, 아, 한번 가보겠습니다. 찻집 있는 데를 일단은 찻집 방향으로 한번 가는 방향으로 해보겠습니다.
이게 다 찍었어.
예. 아, 여기가 지금 이쪽이 지금 찻집이 있습니다. 여기 이제 다원이라 하면은 국산차나 이런 보이죠.
와, 이건 뭐야?
아, 대단합니다. 아, 정말 여기 이제 예. 어마어마해요. 예. 여기가 이제, 거의 보니까 납골 하는데 납골 땅인 것 같아요. 저 위에가 이제 지장보살 상이라고, 예, 납골 땅이라고, 그렇습니다.
여기는 앉아서 쉬는 곳인가 봐요.
자, 예. 쭉 감상하시지요. 그래서 이제 쭉 올라가면서,
아, 이거 참 멋있네.
예. 대단하지요. 아, 예. 여기가 전체가, 납골, 네, 납골묘요. 지금 보니까.
납골묘예요?
예. 납골 하는 데인데, 납골당인데, 여기서부터 이제, 자, 쭉 한번 올라가 보는 방향으로 하겠습니다. 예? 아, 예. 정말. 자, 보실까요?
아,
아, 예, 이제,
여기 또 할판인가 봐요.
예. 아, 저희가 이거 전부가, 납골함입니다. 자,
보여주세요, 지금.
예. 아, 대단하지요. 아, 정리가 엄청나게 깨끗하게 돼 있어요.
아, 이렇게도 해놓네.
예. 이렇게 해가지고, 예, 납골을 해놨는데, 아,
전체적으로.
어마어마하죠. 여기가. 아마, 명절 때 되면 아마, 성모객이 상당히 많이 오지 않나 싶습니다. 아, 예. 뭐, 성목이 엄청나게 많이 와가지고 그런가 싶습니다. 이제 지장보살상인데, 여기가 지장보살이 아마 41m라고 난 높이가 알고 있습니다. 그런데 엄청나죠. 예. 41m 어마어마합니다. 예. 그러니까 오늘은 여기를 오기 위해서
미사타 지장보살.
미타사 여기를 오기 위해서 큰맘 먹고 왔습니다. 날씨가 상당히 오늘 찬데 바람이 불어가지고 귀가 약간 쓰려워요.
바람이 여기
예, 귀가 약간 쓰렵고, 그런데 저기 오늘 큰맘 먹고 이쪽으로 이동을 했습니다. 이동을 했는데, 여기는 이제 예, 아주 대단해요.
보세요.
여기가 묘소인데 다 납골묘소예요. 밑에는 지장보살상 그 밑에는 다 납골입니다. 납골묘인데 아주 어마어마해요. 무서울 정도로 엄청납니다. 근데 옆에 이제 여기 또 위에도 이제 있고, 예, 여기는 이제 여기도 이 납골함이에요.
아, 여기 보세요. 이쪽에서 보세요.
예, 예, 봤어요.
네, 컸어요, 컸어요.
여기도 봤고, 여기도 전부 납골함인데 이쪽으로 와가지고 일로 잘
아, 여기서도 내려서
엮어서 돼 있습니다.
옆에서 쫙 보여주면.
여기는 이제
아, 여기는 여기 저 부처님.
스님들이 계신 것 같아요. 요 위에는 스님들이 계시고, 그렇습니다. 자, 예, 여기로 한번 올라가 볼까요? 예, 올라가 보는 방향으로 하겠습니다. 나타사.
아,
이건 기도량입니다. 기도량이고, 여기가 아, 어마어마합니다. 무서울 정도고, 예, 상당해요. 여기가, 예, 공을 들이는 데가, 쭉 주변을 쭉 보시겠습니다. 주변을 쭉 보시고, 이쪽에는, 여기는 이제 주변이, 지장보살상 그 위에는 보니까, 여기는 저기 광장이 돼 있어요. 광장이 돼 있고, 이쪽에 보니까, 쭉 돌아가면서 낙굴암이 있는 것 같아요. 유리관석으로 다 유리관이 다 돼 있는데, 여기 이제, 낙굴암이 있는 것 같습니다. 불전함이 있고, 자, 보시겠습니다. 예, 오늘 날씨가 차가워 가지고 사람이 별로 없어요. 사람이 별로 없고, 여기가, 이쪽은 이제 햇빛이 반사가 돼 가지고 잘 안 보이는데, 제가 저 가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이제 보니까, 여기가 낙굴암이에요. 낙굴암.
아, 이게요?
예. 예, 낙굴입니다.
아, 이름이 다 적혀 있네요.
예, 예.
아,
여기가 낙굴암이에요. 아, 낙굴입니다. 예.
이거 크게 보여주세요, 이거를.
예. 예, 낙굴암이라서, 예, 저 보시면 됩니다. 저 보시고, 예. 여기 위에 계신 분들이 제가 알기로는 저 밑에 다 계시지 않나 싶습니다.
아,
밑에 전부 다 아까 그 이제 낙골 대가 계신 분들이 여기 다 계신 것 같아요. 그래서 여기가, 아, 대단해요.
아, 아.
어마어마하고요. 자, 여기서 저쪽으로, 저쪽 방향으로 이동을 하겠습니다.
지장보살상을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저게 크게 해가지고 조금 제 최대한 잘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이렇습니다. 자, 이제 주변이 이렇게 하고 보살상 옆으로는 저 한번 납골함이 다, 납골 이게 맹패는 이제 위에가 아까 그 유리관에 다 있고, 아마 제가 보기에는 납골은 그 저 밑에 아까 돌비석으로 만드는 거 아마 그 안에 전부 납골함이 들어있지 않나 싶습니다. 그러니까 쟤는 여기서 지내는 게 아니고 밑에 가서 제를 지내는 거죠. 그러니까 여기 위에 지금 계시는 분들이 저쪽 아직 많이 비었습니다. 여기는 저쪽 편에 맞은편에는 절반은 지금 차 있고요. 절반은 차 있고 절반은 비어 있는 걸로 알고 있어요. 저 이제 절반 아직까지 정리가 안 됐는데 이제 새로 오시는 분들이 이제 돌아가시는 분들이 이제 아마 저기 이제 정리가 되면은 밑에가 아마 그게 다 차지 않는가 싶습니다. 위에서 내려보면서 납골 한 거를 위에서 내려보면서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위에서 내려보면은 어떻게 되냐면은, 자, 이 햇빛이 좀 반사가 돼가지고 좀 안 좋습니다만, 자, 이쪽 방향으로만 보여드리는 방향으로 하겠습니다. 자, 좀 내려가면은, 자, 저쪽으로 내려가면서, 저쪽 도로로 내려가면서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자, 저 아래를 지금 납골 묘소 안에를 쭉 보시겠습니다. 제가 보기에는 납골 같은데 글쎄 모르겠습니다. 저기 아마 그러지 싶어요. 여기가 위에 지장보살 있는 거 보니까 그런 것 같습니다. 자, 이쪽으로 자, 지장보살상이 워낙 높아가지고 다 보이네요. 이 위로 올라가면은 제가 알기로는 절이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 절로 해가지고 천천히 올라가는 방향으로 하겠습니다. 저 이제 절에서 이제 내려오는 차들이 있는데, 예. 절에 위에서 약간 위로 올라가야 될 것 같습니다. 위로 올라가야 되는데, 오늘은 휴일이라서 길이 잘 돼 있어요. 자, 예, 지장보살상을 한번 더 볼까요? 예, 이쪽에서 보는 게 좋겠네요. 대단하죠.
예. 야. 예, 주변 환경을 정말 깨끗이 잘 해놨어요. 이쪽으로 쭉 올라가면은, 또 이제 절이 있고 그런 것 같습니다. 아이고, 이 누가 그렸는지 참 예쁘게 잘 해놨네요. 잘 그려놨어요. 강내. 그렇습니다. 어떻게 저렇게 예쁘게 그려놨는지 모르겠어요. 자, 예, 환경이 너무 잘 되어 있어가지고 지금 이쪽으로 올라가고 있습니다. 절에 지금 올라가시는 분이 많이 있고 그렇습니다. 자, 아무래도 지금 올라가기는 조금 약간 무리한 것 같은데, 이 올라가는 게 좀 가팔라요. 가팔라 가지고,
한참 올라가는 거예요.
이거 한참 좀 약간 올라가야 됩니다. 약간 올라가야 되는데, 글쎄요, 여기 뭐 그렇게 많이 올라가야 되는 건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휴,
저기서 내려오는 차도 있고 올라가는 차도 있는 것 같은데,
우리가 올라갔어요.
꺾어서 올라갔습니까? 아무래도, 예,
많이 올라가. 저기 계속 올라가잖아요. 저기 올라가는 거.
올라가고 있습니다. 그러면은, 차로 올라가기 전에는 약간 힘들지 않나. 걸어서 올라가려면은, 뭐, 젊은 사람들이야 올라가기 쉽겠습니다만, 뭐, 저도 젊기야 합니다만, 저기까지 뭐 걸어 올라간다는 건 좀 무리할 것 같습니다.
한번 가볼까요?
무리 될 것 같아 가지고, 조금, 아무래도,
너무 물려가는 거 같네요.
뒤로 돌아서, 가는 방향으로, 예, 돌아서 가는 방향으로 그렇게 해야 될 것 같습니다.
물려가는 거.
여기는 좀 산이 깊어 가지고, 상당히 뭐 물소리도 나고 그러는데 좋아요. 상당히 좋고. 자, 다시 아무래도 뒤로 돌아서 다시 내려가는 방향으로 해봐야겠습니다. 저 올라갔으면 참 좋은데, 저 올라가는 거는 이제 다음번에 차를 가지고 올라가면서 아무래도 올라가야 되지 않나 싶습니다. 자, 오늘은 미타사, 예. 미타사라는 여기를 왔습니다. 왔는데, 오늘 이제 지장보살 상도 보고 또 여러 가지 이제 그 봤습니다. 이제 여기가 지타사라는 곳이 저는 여기 뭐 관광도 많이 하는 것 같아요. 이 대중 뭐 사람들도 많이 관광으로도 오고 하는데 글쎄요, 관광으로 와야 되는 건지 잘 모르겠습니다. 여기가 관광지로 돼 있어요. 그런데 여러분 한번 와 보십시오. 그리고 여기가 보니까 돌아가신 분들 그 납골 할 수 있는 데인가 봐요. 제가 보니까. 그러니까 여기 와서 뭐 아마 자문을 구하고 뭐 그런 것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여기 이제 오늘은 나타사에서 딱 여기서 정지를 하고, 여기가 넌 할 수 있다네. 힘들어가네요. 아, 그럼요. 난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열심히 또 이제 공원을 열심히 여러분들을 위해서 전국에 있는 공원들을 쭉 찍어가지고 또 쭉 달려가면서 발로 뛰면서 여러분한테 소개를 다 하려고 합니다. 올해는 어느 정도 뭐 올해만 이빠이 하면은 어느 정도 다 거의 다 돌지 싶습니다. 작년 이제 중반부터 그러니까 한 지금 한 5개월 정도 됐습니다. 제가 이거 이제 관광지를 다니면서 찍은 게. 근데 이제 올해 한 해 하면은 거의 우리나라 전국에 있는 공원은 아마 거의 다는 못 돌지만 거의 다 돌지 않나. 하루에 한 곳을 간다 해도 365군데, 아마 올 한 해 하면 한 400군데 정도 하지 않나. 400군데 하면은 거의 우리나라 관광지는 거의 돌 것 같습니다. 그래서 작년 한 해 하고 하면은 지금 한 100, 한 3, 40군데 되니까, 올해까지만 하면은 거의 전국을 아마 다 순회할 수 있지 않는가 싶습니다. 그리고 전국을 순회하고 우리나라는 계절이 봄, 여름, 가을, 겨울 이제 사계절이 되다 보니까 계절마다 이게 저 풍경이 틀리고 또 관광지가 많이 바뀌었어요. 한 해 한 해마다 많이 또 보수도 하고 수리도 하고 또 많은 걸 해놨기 때문에 또 바뀌어 가지고 계속 다니면서 또 보수된 곳을 다시 또 촬영하고 또 그렇게 해야 되지 않나 싶습니다. 우리 거기 숏다리 관광 TV는 숏다리 관광뿐만 아니고 숏다리 여행지, 숏다리 관광지 그 세 개를 같이 그 운영을 하고 있어요. 세 개를 같이 한 저 라인이니까 아무 곳이나 가가지고 좀 이거 좀 많이 시청해 주시고 또 구독, 좋아요도 많이 또 눌러 주시면 또 제가 또 힘이 돼 가지고 더 열심히 뛸 수가 있습니다. 또 그리고 옆에 주위에 그 지인이나 주위에 계시는 분들한테 많이 알려서 많이 좀 이용해 주시도록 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이게 새해가 돼 가지고 오늘은 겨울이다 보니까 상당히 오늘 싸늘하고 추운데 그 일부러 여기를 나왔어요. 뭐 미타사라고, 미타사인가, 미타사 지장보살이 있다 해가지고 국내에서 제일 그 큰 지장보살이 있어가지고 여기 나와서 잠깐 촬영하도록 했습니다. 그리고 많이 앞으로도 이용해 주시고 많이 성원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러면 또 내일은 또 다른 곳에 가가지고 열심히 발로 뛰면서 여러분한테 영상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그러면 또 다음에 보입시다.